안녕하세요, Mmonexx입니다. 오늘은 효율적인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 연습도 많이 하시고 얼굴 그리는 법 이런 연습도 많이 하시겠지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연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연습하게 될 부분은 바로 선이에요. 대체로 그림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원 연습을 진짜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잘 못 그려도 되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원 연습을 해주세요. 이 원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겹쳐도 상관없으니까 최대한 많이 연습을 해주세요. 이게 대신 너무 진하면 안 돼요. 너무 어두우면 안 되고 최대한 연하게, 최대한 연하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연습을 할 때 저희가 왜 이 원 연습을 하게 되냐면 대체로 이 원에서 원을 하나 더 그리면 눈동자예요. 그 옆에다가 밝은 원을 그리면 완벽히 눈동자가 되죠. 원 하나, 원 둘, 원 셋. 그러면은 가장 어두운 부분, 눈동자, 가장 밝은 부분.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원 연습을 정말 많이 해요. 그리고 코 할 때도 정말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원 연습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라인 연습을 할 때 곡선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곡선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이 거리를 보면은 지금 이 부분이 지금 일정하잖아요. 여기가 일정한 것보다는 한 부분이 더 기울어져 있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한 부분이 더 넓은 게 좋습니다. 이렇게. 대신 이 선 연습할 때는 이 부분에 가장 힘이 들어가고 양쪽으로 갈수록 더 얇아져야 돼요. 더 얇아지면서 힘이 빠지는 거죠. 보시면 여러 번 겹쳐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가 가장 두껍고 양쪽으로 갈수록 얇아지게, 반대로 이런 식으로 한쪽이 더 기울어져 있게끔, 이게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약간 한쪽이 기울어져 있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해도 나이키 모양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이건 대체로 눈이나 코 이런 곡선에서 되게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선 연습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직선을 긋고, 일직선 그을 때도 이 부분이 두껍고 양쪽으로 가면 얇아지는 게 좋죠. 그리고 이런 모양도 많이 연습해주세요. 곡선과 직선에 합치는 거죠. 대체로 손가락 그릴 때 되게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이런 곡선과 이런 직선을 합치는, 이렇게 마디 몇 개를 그리면 손가락이 돼요. 대체로 손톱 그리고 이런 거 마디 그리느라 되게 어려울 텐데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되게 간단하게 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뭘 할 거냐면은 부드러운 다이아몬드를 연습할 거예요. 보면은 이런 모습, 이게 코에 되게 많이 들어가요. 코 이렇게 해서 곡선과 뭐 이런 게 많이 들어가죠. 약간 이런 선 연습, 뭐 물방울처럼 그려도 되고 너무 어둡게만 안 겹치면 돼요. 그냥 적당히 밝게 이런 식으로 뭐 각을 줘도 되고 뭐 부드러워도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보면은 위에가 조금 더 긴 다이아몬드 모양이죠. 옆에 이렇게 원을 그려서 곡선을 그리면 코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코가 되기 때문에 이 연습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조금 긴 직선 연습을 해주세요. 약간 긴 직선. 이런 건 얼굴 가이드라인 잡을 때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 번 겹치면서 이런 식으로 긴 직선 연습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 방법을 사용해서 한번 얼굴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큰 원을 그립니다. 얼굴은 반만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처음에 말했던 원 연습 중에 하나죠. 이건 눈동자가 아니라 얼굴형이에요. 그리고 가운데를 나눠주세요. 이것도 방금 연습했던 일직선 선이죠. 그리고 곡선을 사용해서 턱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저는 반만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얼굴형을 대강 잡습니다. 그리고 또 긴 선을 사용해서 가이드라인을 마저 잡아주세요. 눈썹, 대체로 긴 선은 이렇게 가이드라인 잡을 때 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처음에 말했던 눈동자 원 하나 그리고 두 개, 세 개 다 원이죠. 그린 다음에 아까 처음에 말했던 한 부분이 많이 꺾여져 있는 곡선을 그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끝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게, 이게 대체로 곡선이 많아요. 곡선이 많고 이렇게 하고 이 밑에도 처음에 설명드렸던 곡선을 넣어줍니다. 결국 저희가 연습한 게 다 들어가요. 여기서 곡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에도 이거 쌍꺼풀을 위해서 하나 더 그려줍니다. 그리고 눈썹은 약간 긴 선을 사용해서 사용하게 되겠죠. 지금까지 저희가 말한 걸 지금 다 쓰고 있죠. 코 할 때 다이아몬드 기억나시죠? 다이아몬드를 그려줍니다. 이 위에가 더 긴 다이아몬드고 여기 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끝부분만 외곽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곡선 배웠던 거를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동그라미를 그리면 여기 가장 밝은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곡선을 사용해서 속눈썹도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곡선을 사용해서 속눈썹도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입술은 역시나 곡선이죠. 아랫입술도 곡선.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이 긴 직선을 조금 곡선으로 사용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긴 직선이든 긴 곡선이든 이 길게 쓰는 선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긴 직선, 약간 곡선이 생기긴 하지만 대체로 선들을 길게 길게 쓰기 때문에 이렇게 긴 곡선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곡선, 대체로 곡선이 보면은 입술 말고는 한쪽이 더 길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말한 비율이 다른 곡선을 연습해달라고 부탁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머리카락도 그리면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긴 곡선으로. 그리고 처음에 말했던 손가락 기억하시나요? 손가락 그릴 때 이렇게 직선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큰 묘사 없이 직선, 곡선, 그리고 여기서 그냥 마디만 길게 직선으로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그럼 새끼손가락도 역시 직선, 곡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일반 선, 이런 식으로 그냥 끝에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도 끝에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다 직선, 그리고 외곽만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만 해주면 되겠죠. 처음에 그렸던 곡선, 이런 식으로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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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곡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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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긴 직선들, 이런 선 연습이 정말 중요해요. 제가 방금 설명한 도형 위주로만 그림을 그리셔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 뭐냐면은 진짜 자신감 있게 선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특히나 곡선, 긴 선 이런 것들은 주춤하고 걱정할수록 더 되게 선들이 끊겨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는 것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신감이에요. 그냥 이렇게 나눠서 쓰게 되면 저도 이렇게 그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결국 공통적으로 하는 게 뭐냐면 자신감 있게 그냥 쭉쭉 그려주시면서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제가 방금 말한 연습만 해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좋은 수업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mmmmonexx입니다. 오늘은 이 섀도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저번 시간에 같이 연습했던 그림 기억하시나요? 이게 효율적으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던 건데 저번에 얼굴까지 이렇게 그려봤고 오늘은 색을 칠하는 쉐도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초보자분들이 어떤 부분을 실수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릴 테니까 재밌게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톤을 쌓을 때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초보자분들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선의 두께와 손의 힘을 사용해서 단계를 나눠줘요. 이런 식으로 쉐도잉, 이런 색칠을 하게 된다면 그림이 너무 날카로워 보이고 강해 보일 수가 있어요. 명암의 단계를 나눠줄 때는 단순하게 손의 힘 그리고 선의 두께가 아니라 여러 번 쌓으면서 자연스러운 변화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선과 선 사이에 이렇게 틈이 많으면 안 돼요. 엄청 차곡차곡 쌓으면서 단계를 나눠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톤을 쌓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의 손에 힘을 주고 더 많이 겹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도 역시 첫 번째처럼 쌓으면서 계속 쌓아주세요. 계속 선을 많이 쓰면서. 그리고 손에 더 힘이 들어가면서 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쌓고 마지막에는 역시나 똑같이 쌓으면서 손의 힘만 조금씩 강해지면서 쌓는 거예요. 손의 힘이 강해지는 건 맞지만 천천히 강해져야 돼요. 그리고 계속 쌓아줘야 되고 이런 식으로 명암을 쌓는 거죠. 그러면 그림이 더 탄탄해 보이고 더 그림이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손의 힘과 선의 두께로만 명암의 단계를 나타내다 보면은 정말 그림이 되게 어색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유의하면서 색을 칠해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 방법을 사용해서 바로 한번 묘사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방금 설명드린 방법을 사용해서 쉐도잉 이 톤을 한번 쌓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했죠? 천천히 톤을 쌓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연습할 때나 그림 그리실 때 절대로 성급하게 그리지 마시고 절대 빨리 그릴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 선을 쌓으면서 톤을 잘 쌓는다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톤을 1단계로 다 쌓아주는 거예요. 1단계로 한번 다 쌓는 거예요. 정말 연하게 남김없이 한번 다 칠해줍니다.
너무 어두워도 안 돼요. 이 정도로 1단계로 칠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두운 부분들을 하나하나 색을 칠해가는 겁니다. 눈동자 가운데 부분이 어두우니까 이 부분이 4단계예요. 4단계인데 저희가 말했죠. 그냥 바로 어둡게 하는 것보다 계속 쌓아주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계속 쌓는 거죠. 선과 선 사이에 틈이 없이 계속 쌓는 거예요. 손에 힘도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쌓아주시고 눈동자는 아래로 내려갈수록 밝아지기 때문에 밑에 부분도 약간만 색을 칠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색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이 속눈썹 부분도 어둡기 때문에 속눈썹도 4단계처럼 진하게 하지만 천천히 톤을 쌓으면서 어둡게 해주는 거예요. 절대 빠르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이 눈 밑 부분도 어두워요. 이 부분은 한 3단계 정도? 3단계 정도로 할 텐데 역시나 그냥 바로 어둡게 하지 않죠. 한번 깔고 깔아주면서 점점 더 어둡게 해주는 거예요. 확실한 건 선과 선 사이에 틈이 없죠. 그리고 속눈썹. 속눈썹은 털이니까 진하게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귀 같은 부분도 어두운 부분을 여러 번 겹치면서 천천히 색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이 위에 부분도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이 코 같은 경우는 이 밝은 부분 가운데 이 부분 남기고 이 아랫부분이 한 2단계 정도로 어두워요. 그러면은 2단계 정도로 해서 연하게 칠해줍니다. 절대 처음 색칠할 때 성급하게 진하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올라갈수록 밝아져요. 그리고 콧구멍은 4단계로 해주셔도 돼요. 4단계로 그냥 진하게, 이건 색칠한 부분이 아니라 그냥 바로 진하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입술은 가운데 부분이 한 3단계처럼 어둡고 나머지를 풀어주면 되는데 역시나 일단 한번 쭉 칠해줍니다. 여러 번 겹치면서 선과 선 사이 틈이 없게 해주시고 가운데 부분이 좀 더 어둡다 그랬죠? 그럼 가운데 부분을 톤을 더 쌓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쌓아주면 돼요. 그리고 입술 아랫부분도 이런 식으로 천천히 톤을 쌓는 겁니다. 천천히. 절대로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손가락은 조금 더 편하게 색칠하는 방법이 이 끝이 진하고 갈수록 밝아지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 이 부분을 한번 칠해줍니다. 절대로 바로 어둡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만 더 이 어두운 부분을 톤을 쌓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어둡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톤을 쌓으면서 부드럽게 톤을 계속 쌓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머리카락 같은 경우도 어둡지만 여러 번 쌓는 거죠. 잔머리 같은 경우는 어둡게 얇게 해도 돼요. 왜냐면 튀어나온 얇은 머리들이니까. 그리고 눈썹도 어둡지만 천천히 톤을 쌓아주세요. 선과 선 사이에 틈이 거의 없도록. 그리고 어두운 부분만 한 번 더 겹치면서 촘촘히 쌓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외곽 부분만 한 번 더 진하게 잡는 거예요. 이때는 바로 선을 사용해 주셔도 돼요. 진한 선을 이런 식으로 외곽만 한 번 더 진하게 잡아주세요. 이 외곽 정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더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쉐도잉, 이렇게 톤을 쌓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렵지 않게 색을 칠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는 손의 힘과 손의 두께가 아니라 천천히 톤을 쌓으면서 선과 선 사이 틈이 정말 없어야 돼요. 선과 선 사이가 거의 붙어 있다시피 선을 사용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유의하시면서 꼭 연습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수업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